굳이, 굳이 계속 쓸 필요 없는데. 뭐하지? 뭐를 해야 될까?
트레? 아니 아니 트레란다. 심해. <laughs>
아, 심,
경기 광주 산대 자기야.
진짜 심해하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그 심해를
이제 괜찮을 거야. 옛날 생각나네, 라인하르트.
맥 맥크리 해라 맥크리 온영아.
썰맥 할까요? 썰맥 괜찮으시겠어요? 맥크리 할까, 그럼?
어 맥크리 해 맥크리 낫겠다.
응.
겐지만 잡아내.
음, 아, 맥, 겐지 있으면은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아이씨.
음.
뭐야?
뭐하냐?
안 올라가죠, 오늘따라.
아유.
아,
다 못 올라 다 못 올라. 이렇게 가면 되잖아.
안 갈란다.
<laughs>
올라가서 뭐하냐.
무리하지 말고 다리 밑에서 빠져가지고.
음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바스티온 나왔다.
바스? 오유!
바스 부조화.
하하.
못 나오냐?
바스 부조화.
나 죽었다 나 죽었다 씨.
바스 컷.
야, 솔저 오른쪽 올라갔다. 솔저 오른쪽 올라갔다.
오케이, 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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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
솔저 부조화 중 오른쪽.
한조 나온 한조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
솔저.
내려갑시다.
나 내려갈게.
빠지자.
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.
아, 솔저 때문에. 아씨.
아.
미안 미안 나 지금 로보트가 또 안 왔어.
라인 부조화 중.
오케이.
솔저 오른쪽 이 층.
우리 라인 케어, 우리 라인 케어.
정크랫 나왔네.
오른쪽 로드, 오른쪽 로드.
아! 오른쪽에 로드.
라인 뒤로.
정면에 온다.
어, 화물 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나 죽었다.
힐러 없어.
없어, 없어, 없어.
힐러 없다. 너무 늦게 빠졌어, 우리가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이겠다, 솔저. 솔저 때문에 미치겠네. 이 층 솔저랑 하나 올라가요.
할 시간이야.
재워놨어.
이 층에 솔저 하나 올라가는데. 화물에 붙어줘. 화물 뒤로 다,
아니,
오!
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뒤로 빼. 이 층 자리 잡자.
아니
다 어딨냐.
야 라인은 무조건 화물에 붙어있어.
끊겼어, 끊겼어. 나 안 했어.
아니, 라인이 붙어 있는데 힐이 없고 딜이 안 들어가니까 라인 죽었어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뒤로 더 빼, 뒤로 더 빼.
우리 라인이.
충분히 빼, 그냥.
아니 이러면 내가 견제를 못 가.
이겠네, 솔저 때문에.
로드 부조화.
치료제.
메르시 부조화, 메르시 이 층 계단.
아, 왼쪽 방, 왼, 왼쪽 방 많이 들어왔어. 왼쪽 방 이 층. 이 층, 이 층. 왼쪽 방 이 층.
잠깐만 아프면 돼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 층.
떨어 다 떨어졌어.
넌 강해졌다.
야, 라인 힐 좀 줘. 어.
돌격해! 괜찮아.
자리 잡고 보고.
메르시 개핀데.
아,
이 층에 솔저.
솔저는, 아, 초월. 아주 프리 딜이구만.
음, 솔저 너무 프리한데?
위치 좀 말해줘.
아니, 나랑 계속
어디요?
야, 라인 어디까지 갔냐?
싸우는데,
솔저만 하지 말고 위치를 말해줘. 가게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아까부터 말했어.
이 층이라고 말했음.
아, 이 층에 여러 군데잖아. 오른쪽이야, 왼쪽이요.
아, 그래. 어.
라인 개피.
교전에 돌입해.
케어 받는다.
메르시가 힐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부조화를 넣어도 안 죽는다.
오른쪽에 로드호그 있어. 돼지 있어.
아,
돼지 개피. 돼지 컷. 됐어, 됐어.
라인 왼쪽. 화물, 화물, 화물. 라인 힐 좀 줘, 우리 라인.
라인 니가 궁을 잘 써야겠다.
솔저 부조화.
응. 라인 반피.
정 라인 부조화, 정 라인 부조화.
라인 반피.
라인, 라인 부조화.
비행기 다리 이 층 솔저.
솔저 안 죽어?
오케이, 잘 막았다.
넌 강해졌다.
오케이, 컷. 라인 컷, 라인 컷.
솔저 부조화.
뒤는 나한테 맡겨.
로드 부조화.
로드 개피.
아, 저 개핀데, 씨, 아나.
괜찮아, 괜찮아.
아나 잡았다.
너무, 너무 쫓지만 말고.
솔저 왼쪽 돈다.
메르시 간다.
이 층, 이 층 올라, 왼쪽 이 층, 왼쪽 이 층.
메르시 살렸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메르시랑 솔저 왼쪽 이 층.
나 다시 이 층 올라갈게. 이 층 올라가서 견제할게.
메르시 솔저야.
지금 세 명이나 있어. 나 힘들어, 디바 혼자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우리 디바님 케어, 디바 케어, 디바 케어.
라인도 죽겠네.
초월, 초월, 초월. 화물, 화물, 화물.
이 층에서 내려가. 이 층에서 내려간다.
아, 뒤에, 뒤에, 뒤에.
나이스.
나이스.
시간이야.
아,
아무도 없냐?
빼는 게 낫지
궁
아직 그만둘 생각
않을까?
한번 쓰면 된대.
없거든.
뺄게요. 라인이 어디까지 왔냐? 라인 컷.
라인 컷.
야, 근데 내가 죽겠다. 솔저, 씨. 솔저 이 층 올라간다. 어, 솔저 왜?
메르시 컷.
메르시 컷.
솔저 이 층 올라갔어.
어, 내가, 내가 볼게. 나 볼게. 내가 볼게.
없는데?
자.
아니, 아니, 아니.
여기, 우리 이 층,
올라가고 있어.
울베 쪽 이 층이야.
여기, 여기.
울베 이 층 올라가고 있어.
좋아.
흥, 이 정도는
나이스,
솔저 컷.
약과야.
나이스.
솔저 잡았어요. 여기 이 층 내가 자리 잡을게.
음.
우리 솔저님 케어해드려? 안 되겠다.
라인 부조화.
아, 아직은 안 올라갈게.
라인 부조화.
응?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뒤에 로드 부조화.
로드 반피.
로드 개피,
어, 디바 못 나와?
로드, 로드 컷, 컷.
로드 개피.
얘는 나한테 맡겨.
아나 컷, 아나 컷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라인 부조화 개피, 개피.
지영아, 빼, 빼, 빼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나 케어 줘. Thank you. 이 층 올라갈게, 나.
이제 여- 여기서 막아야 돼, 여기서.
치료제 투여했다.
솔저 왼쪽 방.
오케이. 왼쪽 방이야? 안 들어왔지, 아직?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
고통이 밀려올 거다. 알아. 계속 치료해.
다시 왼쪽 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. 부조화, 부조화. 우리 디바 케어.
생명력을
라인도 죽는다, 라인도.
라인, 라인 컷, 라인 컷.
아, 디바를 못 살린다.
오케이. 아나 컷. 이 층 다시 올라갈게.
투컷.
알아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 궁극기가 준비됐다.
응, 솔저님 궁 왔다.
나 솔저 궁 준다.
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.
어, 궁 줘. 솔저님.
내가 계속 치유해.
마, 방벽 내리지 마라.
치료받아.
방벽만 안 내리면 뻘궁이야. 오케이. 아, 라인 개피 아깝다.
라인 개피.
어! 아, 솔저 궁 줬어야 했는데.
솔저 뒤, 솔저 뒤. 왼쪽, 왼쪽.
솔저, 어, 나, 내가, 내가 봤어, 내가 봤어.
방, 방.
지금 힐이 없다. 솔저 컷. 라인 볼게.
영웅이여,
탱은 안
야, 솔저 살았다.
일어나세요.
살아났어.
나이스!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됐어, 잡았어.
왼쪽 방, 왼쪽 방.
솔저 이 층 올라갔는데 내가 쫓아갈게.
나이스 샷.
솔저 잡았어.
야, 저기 앞에 토르.
잠깐만 아프면 돼.
포탑 깼어.
방에 토르 부조화.
토르, 토르 빠졌다.
오, 못 잡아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삼십사 초.
라인 부조화.
남은 시간 삼십 초.
라인 방벽 깨줘라.
적 포탑이
디바 부조화.
아, 피 없다. 피 한 번만. G, G care 한 번만 해줘. Thank you.
라인 부조화.
솔저 이 층 올라갔어요. 솔저님 이 층 올라갔거든요, 솔저.
솔저 부조화.
계속 치유해.
오케이, 나이스.
디바 부조화, 디바, 디바.
지원. 디바도 이 층 올라갔어요.
디바 이 층, 디바 이 층.
내가 터졌다.
메르시 부조화.
재워놨어, 라인.
오케이, 안 깨워, 안 깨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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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우지 마. 라인 깨우지 마.
추가 시간.
뒤에 힐 한 번 줄래?
라인, 우리, 라- 아니, 우리 디바, 우리 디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, 나 힐 한 번만. 가능하면 감사. Thank you.
생명력
메르시 잡아요.
메르시, 메르시.
열 잡았어.
어.
엄살 부리지 마.
야, 솔저.
널 잊지 않았어.
솔 잡았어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경기 종료.
최종 점수 삼 대 이. 승리.
웬일로 라인 아무도 안 깨워도 돼.
최고의 플레이.
어? 나야? 상대 했는데?
아까 궁인갑다 떨어지면서 쓴 거.
두 명 동시 처치.
나이스 샷. 솔저기 멍청한 새끼가 궁 줄라고 하는데 뒤로 돌아가지고 씨.
<laughs>